이천이십오 대마후 카트라이더 월드컵이 일월 십사일부터 중국 현지에서 오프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십사일부터 육 일 연속으로 이어지는 강행군을 통해 최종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. 삼십이 강 조 편성은 다음과 같으며 각 조의 일, 이 위는 십육 강으로 직행하고 삼 위부터 육 위까지 패자부활전 진출, 칠 위와 팔 위는 탈락합니다. A조는 중국의 엑스엑스와 닐 선수가 직행 유력 후보로 꼽히는 가운데 탑시드로 삼십이 강에 올라온 김응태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관건인데요. 팔 트랙까지 닐 선수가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이 등과의 점수 차이를 더블 스코어로 벌리며 빠른 경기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. 그러나 지그재그부터 닐 선수가 팔 위로 부진하는 사이 엑스엑스 선수가 이어진 여섯 개의 트랙에서 무려 오십 점을 쓸어담으며 역전에 성공, 두 배의 점수 차이를 이겨내고 일 위로 직행에 성공했습니다. 이 두 선수를 제외한 경쟁자 없이 직행자가 가려졌고 김응태 선수는 초반에는 점수를 잘 쌓았지만 엑스엑스 선수의 각성에 밀려 포디움 없이 육 위로 패자부활전으로 갔습니다. 삼십이 강 A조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어진 B조는 상대적으로 다른 조들과 달리 강한 상대가 없는 꿀조로 평가받았고 탑시드를 받았던 선수들이 초반에 부진하면서 오히려 삼 시드에 있었던 시리와 이용일 선수가 치고 나갔습니다. B조에서 가장 많은 일 위를 기록한 시리 선수가 선두권을 계속 지켰고 비록 혼삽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연금 메타를 잘 활용하며 모든 트랙을 오 위 이내로 들어온 이용일 선수가 나란히 일, 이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하면서 이용일 선수가 한국 선수로 가장 먼저 십육 강에 올라갔습니다. 우승 후보로 불렸던 요고 선수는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이며 삼 위에 그쳤고 B조의 일, 이 시드 선수들이 모두 패자부활전으로 올라갔습니다. 삼십이 강 B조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C조는 돌아온 유영혁 선수와 중국 일왕의 팡종 선수, 그리고 연금 메타의 준홍 선수가 삼 파전을 벌이며 직행 싸움을 벌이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팔 트랙 스카이라인에서 어이없는 실수로 팔 위로 떨어진 팡종 선수가 이어진 트랙에서도 부진하면서 직행권에서 멀어졌고 앞서갔던 두 선수가 나란히 일, 이 위를 기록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. 특히 유영혁 선수의 경우 전역 이후 연습기간이 십 일 남짓이었음을 밝히면서 더더욱 이 결과가 빛나게 되었습니다. 백이현 선수는 독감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팡종 선수와 일 점 차이 사 위를 기록하며 패자부활전에 올랐고 이 시드의 샤오한 선수는 극심한 부진과 함께 꼴찌로 탈락했습니다. 삼십이 강 C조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B조는 한국인 선수가 무려 네 명이나 포함된 죽음의 조로 사실상 한국과 중화권 싸움이라고 봐도 무방한 경기였는데요. 이재혁 선수가 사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치고 나갔고 다른 한국인 선수들도 점수를 쌓으면서 종합순위 일 위부터 사 위까지 한국 선수들로 이루어진 사태가 나왔습니다. 문호준 선수와 이재혁 선수가 중후반까지 일, 이 위를 지켰고 사 연속 일 위를 기록한 이재혁 선수가 빠르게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었지만 이어진 트랙에서 두 선수 모두 점수를 얻지 못하는 사이 고병수 선수가 연속 포디움으로 문호준 선수를 역전했고 일 위까지 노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다시 이재혁 선수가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B조의 십육 강 진출 선수는 이재혁, 고병수 선수가 되었습니다. 여담으로 C조와 마찬가지로 이 시대의 바리 선수가 탈락의 고배를 마시면서 리그를 마쳤습니다. 삼십이 강 D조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
패자부활전조 편성은 다음과 같으며 A조와 B조 선수들이 한 조, C조와 D조 선수들이 한 조에 묶였습니다. 여덟 명의 선수 모두 비슷한 실력대의 선수들이 모인 A조, 진출 예상자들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일 위 요거 선수와 팔 위 린타오 선수를 제외한 모든 선수들이 생존권에 머물면서 치열한 생존 다툼을 벌였습니다. 십삼 트랙 종료 후 이 위와 칠 위의 점수 차이가 구 점밖에 나지 않을 정도로 촘촘한 점수 차이에서 다음 트랙인 피사의 사탑으로 넘어갔는데 요거 선수와 김응태 선수가 치고 나간 후 그 뒤를 샤오무와 에스에스에스 선수가 뒤쫓아갔지만 상위권의 두 선수를 넘기에는 무리였고 오히려 에스에스에스 선수가 사고를 당하면서 육 위로 탈락하는 이변이 일어났습니다. 최종적으로 요거, 김응태, 칼, 쉬안씨의 선수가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는데 만약 마지막 트랙에서 김응태 선수와 샤오무 선수의 순위가 뒤바뀌었다면 사자 동률이 나왔을 정도로 치열한 승부였습니다. 삼십이 강 패자부활전 A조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문호준과 팡종의 존재만으로 고난이 예상되는 B조에서 문호준 선수가 초반부터 삼 연속 일 위에 성공하면서 기선제압에 나섰습니다. 이후 경기가 중반부에 이르면서 팡종과 이명재 선수가 치고 올라오며 삼 파전 양상까지 다가왔지만 문호준 선수가 또다시 연속 일 위에 성공하며 일 위 굳히기에 성공했습니다. 생존권에서는 가카이 선수가 후반부까지 사 위를 지켰지만 디자오 선수가 막판 뒷심을 발휘하면서 삼 위였던 이명재 선수의 점수까지 역전했고 덩달아 문호준 선수가 게임을 못 끝내고 경기가 길어지면서 사 위와 육 위의 점수 차이가 사 점까지 좁혀졌습니다. 결국 십육 트랙까지 가는 장기전 끝에 마지막 트랙을 이명재 선수가 일 위로 마무리하면서 생존 막차를 타는 데 성공했습니다. 마지막 뒷심에 밀린 가카이 선수가 오 위로 무너졌고 백이현 선수는 조 육 위로 리그를 마무리했습니다. 삼십이 강 패자부활전 B조 최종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십육 강 조 추첨 결과는 다음과 같으며 A조는 시리, 이재혁, 준홍, 이용일, 요거, 김응태, 쉬안시에, 칼, B조는 엑스엑스, 유영혁, 고병수, 닐, 문호준, 팡종, 디자오, 이명재 선수입니다. 십칠 일에 십육 강 승자전까지 진행되며 십팔 일은 십육 강 최종전까지, 십구 일에 결승전이 진행됩니다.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